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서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중요한 아, 복음적인 삶의 원리를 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 우리가 이미 아, 상고했듯이 아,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을 보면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신다. 그러니까 지식과 사랑을 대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참된 지식이 있다면 그 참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사랑으로 인도하죠. 근데 단순히 아, 지식적인 지식, 이것이 아, 우리가 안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 개념이 있다고 했잖아요. 히브리적 개념과 헬라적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헬라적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머리로 아는 겁니다. 머리로. 그러나 히브리적 개념이라는 것은 우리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 복음을 안다는 것을 지식적으로 정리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진짜 나에게 적용이 되고 내 마음에 감동이 되고 내 삶을 인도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게 구원받은 사람이죠. 그러므로 그 참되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사람은 사랑하게 하죠. 근데 단순히 지금 그 사랑의 대척점에 서 있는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우리가 성장하는, 그러니까 단순히 아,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은 교만하죠. 그죠? 비판하기 쉽고 그리고 사람들을 자신의 발 아래 두려고 하죠. 그러나 어, 성경에 말한 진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즉 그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덕을 세웁니다.
어, 복음을 안다는 것은 바로 그렇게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참된 지식이 있어요. 참된 지식을 알고 참된 복음을 아는 사람은요, 모든 사람에게 자유롭죠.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얽매여 살지 않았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뭔 상관이겠습니까? 그 대표적인 게 하나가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복음을 듣고 이제 다메섹 도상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제일 먼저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예루살렘으로 갈 거 아니겠어요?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 그 수두룩한 지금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그 교회에 인정받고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그 열두 제자를 만나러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당신들이 전했던 그 예수 나도 만났다고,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며 사람들은 그러면 와, 사도 바울이 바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과 친하대, 이런 것으로 충분히 어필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제일 먼저 예루살렘을 간 게 아니야, 아라비아 그, 그 광야로 가갖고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어떻게 했죠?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을 썼다고요. 이거를 갈라디아 교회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나 충분히 거기 가서 제자들, 유력한 제자들을 만날 수 있었지만 그 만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들과 나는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무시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이 사람을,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를 내가 도움을 얻고자 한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자신과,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 앞에 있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자신을 흔들 수가 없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날 만났는데 뭐가, 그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저도 복음을 만난 다음에 제일 먼저 있었던, 어, 저에게 변화가 있었다면 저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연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핸드폰이 없었을 때이기 때문에 꼭 전화보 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무 살 때까지 제가 전화보 책을 갖고 다니면서 사람들의 목록을 하고 꼭 정기적으로 제가 전화를 했어야 돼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뭔가 인생에 도움을 줄 것 같고 이 사람이 없으면 난 인생이 꼭 안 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저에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인간관계를 굉장히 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복, 군대에서 복음을 만나고 제일 먼저 한 건 그거 버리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과 연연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사람에게 자유합니다. 우리가 교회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사람에게 연연해서 나오는 거 아니죠. 하나님 때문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면요, 사람과의 관계가 왜곡되지 않은 바른 관계가 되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람에 의하여 내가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눈치 볼 필요가 없죠. 이게 자유한 거죠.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하다.
그죠? 또 나의 행동이 이 사람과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내가 그냥 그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지. 아이, 옆에서 뭐라는 게 뭐 이렇게 중요해요? 우린 자유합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알 수 있는 것, 복음이 내 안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를 주장하면 주장할수록 하나 중요한 원리를 하나 깨닫는데, 그 자유를 기쁜 마음으로 포기할 수 있는 자유가 나에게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삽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니 내 자유를 기꺼이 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누군가가 뭔가 나에게 치고 들어올 때 날 무시하나? 이렇게 연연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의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할 때 누군가 치고 들어올 때 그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지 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삶의 원리예요. 이게 세상이 감당하지도 못하는 것. 세상은 무엇으로 우리를 계속 어, 넘어뜨리려고 하고 끊임없이 뭔가 너는 그렇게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존재 자체를 자꾸 부인하게 하는 게 세상이에요. 근데 그 복음에 탄탄하게 서 있는 사람은 크게 흔들릴 이유가 없죠. 이 사람의 판단이 내 신앙과 무슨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이 날 판단하면 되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판단하든 그것은 나에게 작은 일이라. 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냐가 중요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그런 자기 정체성이 분명한, 복음 앞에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의 삶은 분명합니다. 나는 자유롭다. 그러나 나는 모든 사람에게 기꺼이 종노릇하마. 나는 무시당할 사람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 의하여 나는 내 것을 포기해요. 세상은 내 것을 포기하면 자신, 자존심 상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즐거워요. 왜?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니까. 이게 사도 바울의 분명한 가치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 절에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있는 내가 율법 아래 있는 자 있지 아니하는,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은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 쉽게 말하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그 당시에는 큰 부류죠. 두 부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율법, 그 당시에는 이제, 어, 이제 막 기독교가 태생했기 때문에 율법에 얽매였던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할례를 받아야 되고 또 초막절도 지켰고 장막절, 그리고 오순절, 맥추절, 유월절 이런 걸 다 지켰을 때란 말이에요. 이게 한꺼번에 어떻게 다 없어집니까? 제자들도 한동안 그런 절기들을 지킨단 말이에요. 왜냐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들 앞에 갔을 때 그냥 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지켰다고요. 그냥 그렇게 가서 해줬다고요. 할례를 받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겐그리에서 머리 깎잖아요. 그거 왜 그럽니까? 정결의식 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또 디모데를 가서 어떻게 할례 받게 하는 거예요. 왜죠? 그냥 그, 그걸로 싸울, 싸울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왜 싸웁니까? 그냥 해주고 복음을 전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게 그의 마음이었어요. 근데 또 이방인들에게 가서는 굳이 그들에게 절기를 지킬 필요 없죠. 뭐하러 절기를 지킵니까? 그게 구원과 아무 상관도 없는데 할례를 왜 받습니까? 받지 않아도 돼. 나는 율법이 없는 사람처럼 가서 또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율법이 있는 사람, 아 그럼 지켜, 괜찮아. 그게 왜 싸울 일이냐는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닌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고 그것으로 구원받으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외에는 다 내려놓기로 결정한 겁니다. 내 아집, 내 전통, 내 문화, 나의 아집, 내 가치관 내려놓기로 결정한 거예요. 기꺼이. 왜? 그걸로 인하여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이게 말씀의 문제가 아니고 복음의 문제가 아니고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얼마든지 나를 내려놓을게. 이게 복음의 사람인 겁니다. 이 가치관이 분명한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 안에 이런 싸움들과 갈등들과 끊임없는 싸움이 있는 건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우리가 아직 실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분명한 우선순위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분명한 우선순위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 외에는 전하지 않기로, 말하지 않기로, 자랑하지 않기로, 알지 않기로 그렇게 결정한 분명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뭐를 내려놓고 뭐와 싸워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았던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갈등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교회를 다니면서도 말씀을 알면서도 무엇과는 싸워야 되고 무엇은 내려놔야 되는지 정리가 안 되는 거야. 그만큼 우리 실력이 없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사도 바울은 복음을 알면서도 분명히 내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모든 전통, 내가 지켜왔던 모든 가치관, 내가 지켜왔던 모든 문화를 얼마든지 기꺼이 내려놓는 것. 그리고 거기서 십자가만 전해질 수 있다면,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타협 없는 계시가 전해질 수만 있다면 나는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다. 모든 걸 양보할 수 있다. 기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러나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우리는 포기하지 못할 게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복음, 하나님을 향한 그 희생, 그 하나님의 나라, 그건 절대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죠. 자신의 목숨을 내어던지죠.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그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겠다. 분명한 자의식과 분명한 신앙의 목적지를 한 거예요. 신앙은 우선순위가 확실해지는 겁니다. 점점. 그리고 그 우선순위가 확실해지면 곁가지를 자를 수 있는 게 신앙인 거예요. 그 잡다한 것들을 다 끄집어 모으고 이걸 신앙이라고 자꾸 믹스하면 안 되고, 신앙이 성숙되면 성숙될수록 그 분명한 목적과 그 잡다한 것들을 끊어내는 것. 이것이 신앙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의 가치관이 우리의 삶을 오늘도 뒤흔드는 하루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주셨고 그 진리를 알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죄에서 해방되었고 사탄에서 해방되었고 지옥 형벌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에 얽매는 자들이 아니요 사람들을 연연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가 그 분명한 자아정체성과 분명한 방향성을 알고 있는 우리가 나의 것을 포기하며 나의 것을 내어주며 그렇게 기꺼이 사람들에게 종노릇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통해 영원롭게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주여, 그 분명한 가치관을 우리에게 정립시켜 주시며 오늘도 무엇을 잘라내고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될지를 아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